안녕하세요. 베이비빌리 엠디입니다. 사계절 내내 뽀송함을 유지해줄 육아템 히츠 미니 건조기가 도착했습니다. 하얗고 모던한 디자인 덕분에 옷방, 다용도실 어디에 놔도 손색이 없어요. 손수건이며 아이 옷이며 하루에 몇 번이나 세탁기를 돌리게 돼요. 그때마다 자연 건조를 하다 보면 어느새 마른 손수건, 옷들은 이미 다 없어져 있기 마련이죠. 일반 가정용 건조기보다 작은 사이즈지만 용량은 결코 아담하지 않은 사 킬로그램예요. 이제 한번 켜볼게요. 문 열림 감지 시스템으로 아이가 다칠 위험이 없고 휠 클릭 터치 디스플레이로 쉽게 조작할 수 있었습니다. 아이와 저의 피부를 지켜주는 소중한 베개 커버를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유브이 소독을 선택하고 해볼게요. 소독에 사용되는 램프는 필립스 정품 램프라고 하니 아이 옷도 돌리고 소독도 하는 일석이조. 소음이 거의 없어서 놀랐어요. 신생아가 있는 집에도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한 템포 업무를 보고 돌아오니 끝나 있네요. 여린 소재라 혹시 줄지 않았을까 걱정했는데 전혀 줄어들지 않고 굉장히 뽀송해요. 먼지가 붙는 소재라 세탁 후에도 먼지 제거를 해주는 편인데 먼지도 완벽 제거. 꿉꿉한 장마철에도 미세먼지 만개한 간절기에도 우리 집을 뽀송하게 지켜줄 것 같아요. 아기 손수건, 옷 등을 마음껏 빨고 말려보세요. 아기 이불은 거뜬하게 들어갈 것 같습니다. 건조기가 없어 불안했다면 출산 전 하나 장만해보는 것을 추천드릴게요.